2025년 3월 24일 월요일 양띠 운세. 양띠는 오늘 조금 더 신중하게 하루를 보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운수는 평범하지만 액운이 조금 기운을 차지하고 있어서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리한 계획이나 결정을 내리지 않도록 하세요. 직장에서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며 자신의 입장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오늘은 자만하기보다는 다른 사람들과의 협업을 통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은 상대방과의 대화에서 이해와 배려가 중요한 날입니다. 감정을 표현하는 데 있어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솔직하게 다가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너무 급하게 결론을 내리려고 하지 말고 서로의 감정을 충분히 나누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혼자서 생각하는 것보다 함께 이야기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인 날입니다. 직장운에서는 주어진 일에 집중하며 최선을 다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주변 동료들과의 소통을 강화해야 합니다. 혼자서 해결하려는 경향이 있지만 오늘은 팀워크가 중요한 날입니다. 동료들의 협력이 예상보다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직장에서 문제가 생기면 감정을 너무 드러내지 말고 차분하게 대응하세요. 양띠에게 오늘은 자신감을 가지되 상황을 잘 파악하고 신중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갈등이 생기더라도 감정을 억제하고 대화를 통해 해결하는 것이 좋은 방향입니다.